야고보서 4장 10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이다. 안개와 같은 인생. 여러분, 우리의 생명은 이 지구상에서 사는 육신의 생명은 길어야 120년이라고 그랬고, 진지하게 거듭난 생명으로 사는 생명은 10년이 될지 20년이 될지 몰라. 육신의 생명으로 동물처럼 짐승처럼 먹고 배부르면 기분 좋고 감사하다고 하는 그런 기본적인 생각 말고 진정으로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사는 그 삶이 단 1년이라도 단 하루라도 그 삶을 살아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안개와 같다고요. 안개와 같다는 얘기는 이 세상에 미련 두지 말라는 거예요. 이 세상 일에 올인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땅의 삶이 전부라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순교의 길을 택하지 않게 했어. 다 한 자리씩 줬지. 멋지게 살다 오라고 그랬지. 왜 한결같이 십자가에 달려 예수님처럼 순교의 길을 택했을까요? 이 땅은 지나가는 안개와 같은 것이다.
아멘.
진짜 백이 영원히 썩지 않고 쇠하지 않고 더럽지 않는 그 나라에 가서 왕 같은 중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의 삶에서 그렇게 순교의 길을 걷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걸 알고 크리스찬이 안 되려면 관계없어. 그러나 내가 예수 믿고 크리스찬이 된다면 제대로 알고 믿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헛된 경영을 하지 말아야 돼요. 헛된 경영, 사람이 경영하는 것을 헛된 경영이라고 그래요. 먹고 살기만 위해서, 돈 벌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을 헛된 경영이라고 그래요. 잠언서 16장 1절 말씀 읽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니라. 왜 우리는 이 헛된 안개와 같은 인생을 그렇게 경영을 하지 말아야 되는가? 내일은 내 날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랬어요. 인간은 누구도 하루 동안 자기에게 일어날 일을 아무도 알 수가 없다. 한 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다는 그랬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12장 16절 이하에 보면 한 부자 얘기가 나와. 그해 농사 잘 짓고 떵떵거리면서 수출이 많자 창고 크게 지어놓고 내가 이 돈 가지고 평생 우려 먹으면서 행복하게 살자고 그랬는데 그 부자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어리석은 자여, 내가 오늘 네 영혼을 취하면, 네 영혼을 걷어들이면 네가 쌓아놓은 이 재산이 누게가 되겠느냐. 우리는 빈손으로 가는 거예요. 주님이 부르시면 부르는 순간 빈손으로 가는 거예요. 안 먹고 안 입고 그저 모질게 그렇게 살아왔던 돈들이 다 쓸모없는 일이 돼간다 그 얘기예요.
정말 우리는 주의 뜻에 순종하면서 주님 주시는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인간은 믿지 못할 존재라고 이사야서 2장 22절은 말씀합니다. 너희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생명을 거둬가시면 건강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세상을 떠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린 자신할 수 없는 존재예요. 앞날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존재예요. 그래서 보험을 들으라고 그랬어요. 보험은 어떤 보험? 어떤 분이 얘기해서 천국보험, 영생보험을 들어놔야 안심해요. 오늘 죽어도 내 영혼을 취해도 나는 자신 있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예수님을 머리로 나는 몸으로 살아가는 날이 하루라도 있어야 영생보험이 효과가 보는 것이다, 그 얘기예요. 근데 지금까지 보면 예수는 믿는다고 교회는 다니면서도 전부 하는 일을 보면 내 생각으로 하는 거예요. 마귀 생각으로 하는 거예요. 영정리가 안 된 거예요. 여러분, 좋은 사람도 없고 나쁜 사람도 없어. 영이 세 가지인데 하나님의 영, 성령, 사단 마귀의 영, 세상의 영, 그리고 사람의 영. 이 영 중에 내 마음속에 누구에게 가장 쏠려 있는가? 내 자녀손에게 쏠려 있으면 사람의 영에 눌려 있는 거고, 또 돈 먹는 거에 걱정에 쌓여 있으면 세상의 영, 마귀의 영에 눌려 있는 거고, 그걸 떠나서 진리를 알고 진리를 알면서 자유롭게 주님과 동행하면 하나님의 영으로 눌려 있는 사람이에요. 기왕에 여러분의 마음속을 하나님의 영으로 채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하면 어둠의 영이, 세상의 영, 사람의 영이 떠나. 그래서 찬송을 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면 성령이 오시기 때문에 천사를 받기 때문에 어둠의 영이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말씀은 말씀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먹기 때문에 어둠의 영이 떠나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영이 정리가 되는 거예요. 하루 종일 세상 속에 묻혀 있으면 세상의 영이 가장 차 있어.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도 찬송 안 하고 기도 안 하고 일주일 동안 성경 말씀 안 보면 다 도로묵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영으로 늘 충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주의 뜻에 순종해야 돼. 두 번째, 짧은 인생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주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헛된 삶을 살지 않는 거예요. 야고보서 4장 15절 말씀을 보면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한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언제 어떤 재난을 당할지 모르겠지만 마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그런 곳을 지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도움을 주셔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23편 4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히스기야 왕은 죽을 병에 걸렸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더니 생명을 15년간 연장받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생명을 연장받았다면 여러분과 나도 똑같이 정말 진정으로 진리의 말씀을 사모하면 생명도 연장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갔지만 하나님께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셔서 사자의 입을 봉해버렸어요. 그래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의 육신의 생명을 주장하실 뿐만 아니라 영혼의 생명까지도 주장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알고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주님을 머리로 그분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신의 생명은 잠깐이에요. 그러나 영혼의 생명은 영원한 거예요. 이 영원한 행복을 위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 땅에서의 모든 생로병사와 환난과 핍박을 허용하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빨리 진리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게 하라고 병도 주시고 가난도 주시고 환난도 주시고 질병도 주시고 어려움도 주시는 것이다. 이걸 제대로 알고 빨리 질병이 문제가 아니고 떵떵거리면서 먹고 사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진리의 말씀을 들으면 모든 것이 만사여의 형통하게 한꺼번에 풀어질 줄로 믿습니다. 쓸데없이 찔끔찔끔 그냥 죽을 때까지 고생하면서 연명하지 말고 확실하게 믿어서 확실하게 해결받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 말씀에 순종해야 할 이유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그 얘기예요. 시편 127편 1절 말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이 세상 모든 일을 완성하시고 성취하시는 분은 한 분뿐이에요. 예수님 한 분뿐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열심히 인생을 살아 열심히 법 없이 <clears throat> 열심히 지금 생활하고 있는데 그렇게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말짱 헛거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모든 것이 형통한 삶으로 이어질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헛된 자랑을 하지 말라. 예레미야서 9장 23절 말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도토리 키재기라는 거예요. 인생에 하는 건 거기서 거기라는 거예요.
자랑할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세상 것으로 자랑하는 것은 모두 허탄한 것이라는 얘기예요. 뭐 어떤 사람은 손자 자랑하고, 어떤 사람은 자식 자랑하고, 어떤 사람은 운이 좋았다고 집 자랑하고 다 헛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자랑할 것은 예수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만 자랑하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고 고린도전서 4장 7절은 말합니다. 한번 읽습니다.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하는 것 같이 자랑하느냐? 이게 무슨 말이에요? 너무너무 중요한 말이에요. 내 생명을 하나님께 받았어. 내 달란트를 하나님께 받았어. 내 자녀를 하나님께 받았어. 내 직장, 내 사업장을 하나님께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지키는 청지기야. 그게 내 생명 내게 있다고 내 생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걷어가면 내가 주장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래 살고 싶어서 오래 살아요? 오래 사는 사람 하나도 없어. 내가 언제 태어날지 언제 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걸 마치 천년만년 살 것처럼 애지중지하면서 내가 가진 것은 다 내 것이 아니다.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진 것은 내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잠시 맡긴 거다. 왜 서운해? 왜 큰 소리를 안 해요? 여러분의 생명도, 여러분의 재산도, 여러분의 자식도, 여러분의 남편도 잠시 맡긴 거예요. 하나님이 걷어가면 그냥 혼자 되는 거예요. 도토리 되는 거예요. 잠시 맡긴 걸 가지고 내 것처럼 목에 힘주면서 그렇게 사는 게 악한 일이다, 그 얘기. 아멘. 생명, 그보다도 더 중요한 물질, 내 자식, 내 인생, 내 삶, 이 주신 게 하나님의 은혜야. 은혜로 주신 걸 가지고 목에 힘주고서 은혜 있을 때, 베풀 수 있을 때, 도와줄 수 있을 때 힘껏 도와줘라, 그 얘기예요. 아멘. 누가 먹을 거 달라면 뚝뚝 눌러서 돈 은행에 찾아서 사줘. 여러분, 그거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여러분 밥 사달라고 하는 사람이 지나가는 사람한테 밥 사달라고 그래? 사달라고 할 만하니까 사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기쁨으로 사주는 거예요. 기쁨으로. 기왕에 주려면 확실하게 기억에 남게 그렇게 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게 아니에요. 청지기인 거예요. 아멘. 내 거 아닌 거 가지고 목에 힘주지 말라고.
우린 세상 것을 자랑하지 말고 오직 십자가만 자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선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된다. 디도서 2장 14절 말씀했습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의 일, 주의 일, 선한 일, 착한 일을 하지 않고 내 것만 가지고 이게 내 거라고 그냥 수전노처럼 하는 것은 죄를 짓는 것이다. 그 얘기예요. 짧은 인생 사는 동안 믿음 생활 열심히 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을 머리로 해서 주님 주시는 주님의 마음으로 선행을 해야 칭찬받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하신 거기 때문에 내가 선행을 해도 내가 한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자랑할 게 없다는 거예요. 아멘. 이렇게 해야지 쥐꼬리만한 거 하고 나서는 그냥 가서 지가 다 했다고 떠드는 사람이 있어. 나 다 보면 알아. 그건 아무것도 안 한 거야. 그건. 왼손이 한 거 오른손이 모르게. 하나님의 것 가지고 하나님의 해놓으면서 왜 지가 인심 써? 결론은 우리 생명은 안개와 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감사로 여기까지 와서 생명부지하면서 숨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바른 생활을 하고 헛된 경영하지 말고 주의 뜻에 순종하고 헛된 것에 자랑하지 말고 이렇게 살려면 내가 노력해서는 안 돼. 난 할 수가 없어. 주님과 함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야 돼. 그분을 머리로 그분이 주시는 생각과 마음으로 그렇게 살려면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경건 훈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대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 하루에 19절이라도 30장이라도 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외우려고 노력하고 자꾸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대로. 그래서 그 말씀 안에서 말씀하시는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내가 자유자재로 들을 수 있어야 크리스찬이다. 그 얘기예요. 이렇게 크리스찬이 온전한 크리스찬이 됐을 때 바로 헛된 경영도 하지 아니하고 주의 뜻에 순종하고 헛된 자랑을 하지 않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축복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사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